이천이십사 년 이월 육 일 이후 병원 곳곳에는 기다림이 묻어 있습니다. 떠난 의료진 등 뒤로 보이는 아픈 이들의 절실한 기다림. 동료가 떠난 병원에서 쪽잠을 자며 의사라는 무거운 사명을 선택한 의료진들의 기다림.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바라는 모두의 기다림. 힘든 기다림의 시간 속 버팀목이 된 건 환자 곁에 남은 의료진의 헌신과 희생. 현장을 지켜주신 의료진 여러분, 고맙습니다. 의사, 환자, 그리고 우리 모두를 위한 의료개혁 반드시 이루겠습니다.